예, 안녕하세요. 이상복 통신원TV 이상복입니다. 에, 울산이라는 도시는 좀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울산은 잘 아시다시피 공업도시입니다. 공업지구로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계실 때 지정을 하면서 울산은 하나의 공업도시로 만들어진 게 바로 지금의 울산입니다.
전방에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울산인데, 근데 지금 울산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게 있습니다. 꼭 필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현재 여기는 직장으로 출퇴근하는 출퇴근자들이 많죠. 많은데 그분들을 위해서 자전거 도로를 좀 잘 만들어 가지고 출퇴근할 때 유용하게 좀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걸 생각해서 제가 한 12년 전인가요? 울산 MBC에서 통신원으로 일을 하고 있을 때 이 내용을 갖다가 방송을 여러 번 했습니다. 여러 번 해서 하는 바람에 그래도 그나마도 그 당시에는 뭐 하는 척이라도 했어요. 시에서 하는 척이라도 하면서 뭐 도로 좀 좁은 데는 인도에다가 또 자전거 도로라는 그런 그 표시를 했고, 또 지금은 그대로 남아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동천강 강둑 옆에다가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현대자동차 쪽이나 이런 쪽으로 출퇴근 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타고 다니고 있는데요. 사용하고 있는 그런 도로가 있는데, 울산인 경우는 울산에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사실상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본토 사람들보다 외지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직장을 가지고 직장에서 아주 그 안정된 그런 직장을 지니고 있는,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나마도 오랫동안 여기서 자녀들도 놓고 자녀들 교육도 시키고 출가도 시키고 이제 그분들이 결국은 여기가 제2의 고향이 되어 가지고 고향을 돌아가지 않고 여기서 머물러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미 벌써 연세도 많아졌고 <clears throat> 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지금 그 유동인구가 많은 대신 여기는 뭐가 많이 형성이 됐느냐면은 역전시장이라든가 새벽시장, 또 각종 이 마트 같은 거, 물론 뭐 다른 타도시에도 그 마트가 많이 있고 많지만 여기 특히나 울산에는 특히나 그 마트, 대형 마트들이 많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인구에 비례해 가지고 사실상 울주군을 제외하면은 이 울산 시내는 사실상 그 인구 얼마 안 되죠. 얼마 안 되는데 이 인구에 비례해 가지고 지금 마트가, 대형 마트가 지금 뭐 롯데마트니까 하여튼 다 그 명촌 쪽에 하고 지금 마트가 지금 상당히 큰 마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몇 군데 되는데, 그 북구 쪽도 마찬가지 홈플러스도 있고 뭐 하여튼 뭐 북구 쪽에도 지금 뭐 롯데마트 뭐 이런 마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주거지하고의 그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게 같은 경우는 사실상 걸어가도 될 수, 뭐 더 걸어가려고 하면 약간 멀고, 그런 거리 같은 경우는 자전거 도로를 잘 만들어 놓으면 간단하게 자전거 딱 타고 가서 시장 보고 볼 보고 자전거 앞이나 뒤나 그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광주리 같은 달리는 그런 시설되어 있는 자전거를 사가지고 타고 다니면은 참 여유롭게 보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유 있게 보이고 또 안전하고요. 뭐 자전거, 그 대신 자전거를 많이 타게 되면은 자동차 숫자가 많이 줄어들잖아요. 그만큼 또 에너지 소비도 덜 되고 그런 여러 가지 그 이점이 많이 있는데, 울산에 지금 꼭 해야 될 게 바로 그런 점들입니다. 꼭 해야 될 게 바로 이런 점들인데, 울산뿐이 아니고 내가 보니까 다른 타도시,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 자전거 도로라든가 여러 가지 이게 외곽기 도로에다가 자전거 도로 엮어 가지고 참 잘 해놨어요. 잘 해놨는데 이 울산은 어떻게 된 게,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시장이 외지 사람이고 하는 이런 것도 있고, 본토 사람이 그 시장을 하고 있을 때는 그나마 그래도 뭔가 좀 되고 있고 한 그런 걸 볼 수 있었는데, 시장이 외지 사람들이 되다 보니까 뭐 자꾸 도시의 어떤 <clears throat> 기능을 좀 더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기능이 자꾸 마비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더 개선을 해야 되지 않느냐. 울산에서 시장을 하려고 그러면 울산이 발전되도록 해주는 게 아무리 외지 사람이지만은 그게 원칙인데, 그걸 생각 안 하고 그냥 그저 자리만 하나 잡겠다고 하는 그런 그 생각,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가진다 그러면은 시장 출마를 안 해야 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 해야 되고, 시장으로서 시장이 돼서도 안 되고, 아예 출마 자체를 안 해야 됩니다. 안 해야 되는데, 그런 상당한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잠시 후에는 제가 아까 내가 또 그 동영상 올려놨는데, 건강보험료 징수에 상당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상당한 문제, 제가 지금 당장 그렇게 그런 현실에 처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자세하게 동영상에 한번 올릴 겁니다. 올릴 거니까 시청자 여러분은 꼭 제 그 동영상 보실 때는 꼭 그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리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저도 이렇게 지금 다니면서 자전거 도로 문제도 지금 아주 본격적으로 지금 도심, 지금 여기는 지금 북구인데요. 북구 다 북한 보십시오. 자전거 도로 전혀 없잖아요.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기 때문에 여기로부터 시작해 가지고 저 도심지로, 그러니까 간선도로, 중요 간선도로를 비롯해서 이면도로 쪽으로도 좀 돌면서 촬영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